착한여자 부세미도 결국 마지막이 보이네요. 회장은 살아 돌아왔고 김영란은 살았습니다. 11화 선공개를 보니까 최집사가 가회장이 살아 돌아온 걸 목격했는데 최집사는 유령을 봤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사실을 가선영 앞에서 지나가는 말로 했는데 가선영이 그 이야기를 듣고 의문을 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회장 저택에 찾아갔다가 가회장이 살아있는 걸 가선영도 목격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엄청난 분노에 휩싸여 이성을 잃고 가회장을 죽이려고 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찍힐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가회장은 죽기 직전에 몸을 보존하고 그렇게 찍힌 가선영이 회장을 죽이려 하는 장면을 잘 편집해서 가회장의 장례식 하기 전에 가선영이 죽인 걸로 만들어 가선영을 감옥에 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. 가선영이 가회장이 살아있다고 말하지만 오히려 미친 여자 취급당할 것 같고요. 거기에 파괴된 줄 알았던 회장 친딸을 죽이는 증거 영상과 녹취 파일 등을 이용해 아예 나락으로 보낼 것 같습니다. 회장은 거짓이 아닌 진짜로 살 날이 몇 개월 안 남아서 그렇게 죽음을 위장한 상태 그대로 세상에서 모습을 감추고 잠시 동안이라도 친딸인 백혜진아 혹은 친딸이 정말 죽었다면 친딸을 추억하며 남은 여생을 보내지 않을까 해요. 김영란은 약속대로 유산을 다 받을 것 같고 무창에서 전동민과 재회하며 해피엔딩 암시하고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 저는 다음 리뷰로 뵙겠습니다.